안녕하세요. 용용티의 박용숙입니다. 네, 지난, 어, 제가 지난 시간에는 어, five finger position으로 스케일과 아르페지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오늘 그 연장선으로 아르페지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또 thrust라는 기법, 그러니까 미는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. 자, 우리 이제 보면은 스케일과 아르페지오를 이렇게 두 개 비교했을 때 어, 아르페지오가 훨씬 좀 더 조금 어렵다고 말씀을 많이 해요. 그러니까 그 이유가 아마 인터벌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스케일에서는 바로 이렇게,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자, 옆에 건반을 누르지만 이제 아르페지오는 이렇게 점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공간의 감각을 갖기가 어렵다고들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또 안 되는 이유가 또, 어, 그 fingering, 그러니까 손의 손목, I mean 그 손가락 번호를 잘, 어, 선택하지 못하거나, 그리고 손목이 아주 뻣뻣하다거나, 그리고 앞팔과 위팔이 자유롭지 않을 때, 어, 그렇게 아르페지오가 잘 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항상 아르페지오가 할 때 손목 유연하게, 앞팔 위팔 자유롭게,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깨는 내려오고 몸은 자유롭고 가볍고 기쁘게. 어, 제가 미는 그 모토예요. 자유롭고 가볍고 기쁘게 몸은. 그래서 이게 항상 자유롭고 이런 식으로 이제 편안하게 갔으면 좋겠어요. 근데 아르페지오 할 때, 자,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롱 아르페지오가 있어요. 이렇게 뭐 계속, 그러니까 그게 길게 가는. 근데 또 짧은 아르페지오도 있죠. 뭐 이런, 음, 뭐 조금만 나오는, 조금만 뭐 어디라는, 음, 이 안에서 가는 이런 아르페지오도 있고, 긴 아르페지오와 짧은 아르페지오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브로큰 코드가 나오는 아르페지오도 있거든요. 네, 이런, 이런 아르페지오, 이런 이렇게 브로큰 코드가 계속 나오는 아르페지오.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요. 자, 우리 그 리스트의 헝가리안 랩소디 이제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오 번 이게 이런 게 나와요. 이게.
뭐 이런 부분이 나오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이게 연습을 하실 때 이게 할 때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지난번에 제가 어, 엄지 밑으로 가고 또 엄지 위로 오는 거를 설명해 드렸을 거예요. 엄지 over the thumb, under the thumb 이런 걸 연습, 말씀드렸었는데요. 우리 여기서 이제 그걸 적용해 보면은 우리가 로, 그 아르페지오 할 때 항상 이 로테이션이 필요해요. 예를 들면 여기서 근데 바로 이렇게 여기서 우리가 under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over로 와서 다른 finger 위로 와서 위에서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이 필요한 거예요. 따단따단. 자, 엄지 치고 그 다음에 가고 다시 rotate 해서 또 다시 가고 턴해서. 그래서 우리가 항상 아르페지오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요, 이 elbow가 많이 끌고 가요. elbow와 아, 이 elbow, 팔꿈치와 손목이 이게 올라갈 때고 내려올 때는요, 약간 그 공간을 만들어서 그냥 이렇게 손목만 손목에 쫓아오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로테이션 가고. 그리고 가장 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아르페지오 칠 때 엄지가 어떻게 들어가냐가 되게 중요해요. 엄지가 만약에 이렇게 내, 너무 낮게 들어가잖아요. 낮으면은 이렇게 굉장히 거치고 둔한 그 소리가 나와요. 그러니까 얘를 우리, 우리 세 개 finger 이렇게 딱 해보세요. 사실 일, 이, 삼이 가장 strong finger, 강한 finger. 그리고 사 번, 오 번은 약해요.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. 사 번, 오 번 칠 때 우리가 항상 뒤에서 이 팔이 사 번, 오 번을 support 하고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다른 손가락에는 다 힘줄이 있거든요. 근데 사 번에는 힘줄이 없어요. 사 번 손가락은. 그래서 항상 오 번이랑 같이 가야 되거든요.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여기서 그 고무풍선을 어, 쥐고 있듯이 끼고, 끼고 연습하듯이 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서 그래서 첫 스타트가 이 세 개의 finger로, 자, 우리 한번 요게 해보세요. 건반 위에서 새가 모이 쪼듯이. 그래서 엄지가, 그래서 요 손 모양이 그냥 그대로 오세요. 그래서 이 번, 삼 번과 이 길이가 다 같게 해야 돼요. 얘가 일 번 손가락이 짧다고 너무 내려와 버리면 그때부터 우리 아르페지오 할 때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항상 엄지가 그 다음에 여기도 미.
여기도 띠라란 띠라란. 자, broken 아르페지오 띠라 broken chord 아르 이런 이, 이 화성이 따라다 하고 오고 다시 로테이션 하고 오고 이 번, 일 번 같이 하나의 유닛 하고 오고 다시 이 번, 일 번 같이 하나의 유닛. 이런 식으로 여기도 띠라라라라라리 어, 쏘리 이렇게 하나의 유닛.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엄지가 스타트가 되는 게, 엄지가 어떻게 스타트가 되냐가 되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내려서 시작하지 마시고 이 세 개를 딱 이렇게 잡아서 살짝 벌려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는 거, 어, 이렇게 하는 거 하시고, 이런 아르페지오 섹션이 이 쇼팽 그 발라드, 제 구독자님 분들이 이 쇼팽 발라드를 많이 치시나 봐요. 넘버 원. 네. 애석하게도 제가 이거를 안 쳐가지고 약간 보여드리는데 한계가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좀, 음, 한번 쳐볼게요. 여기 천천히 한번 쳐볼게요. 여기 중축에는 힘을 이 번이 중력 지점 잘 잡아서 그대로 끌고 오세요. 다시 기대서 F sharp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다 롱 아르페지오가 나오고 여기는 짧은 아르페지오가 나와요. 그래서 얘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아르페지오 할 때는 자, 이 틀을 잡고 손목이 유연해야 되고 앞팔이 조금 많이 움직이면서 연습하실 때, 그러니까 물론 속도를 올리면 이렇게 이만큼의 머슬은 사용하지 않아요. 근데 연습을 이렇게 잘 해놓으셔야지만이 빨리 갔을 때 무리 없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해야지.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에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해서 자, 긴 아르페지오 갈 때 특히 엄지 여기서 로테이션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여기는 이런 데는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넘겨서 그래야지만 좋은 소리가 나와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블락을 또 쳐보시는 거예요. 역시 이 five finger position 안에서 라라리라라리라라 다시 five finger position 안 어, 라라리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아르페지오를 첫 스타트 할 때 엄지 잘 들어가고 중력 지점 잘 자, 하고 그리고 로테이션 하는데 이, 이쪽에서는 좀 큰 소리를 원하는 아르페지오에서는 크게 내기 위해서 이렇게 위로 위에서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러면 손이 다 울렁거리고 이 손의 컨트롤을 잊어버려서 어, 멋있는 아르페지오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아르페지오를 조금 잘 연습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